저것 봐. 달빛 놀이를 하고 있어.
네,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. 한 가지만 빼고요. 모든 걸 바뀌게 할 일이 일어난 거죠. 이건 네모, 이건 동그라미, 그리고 이건 보통. 멋진 악마라니까. <laughs> 아, 이브.
아담, 달빛 보면서 수영할래? 아, 아름다워라. 좋았어.
이브. 안녕, 가장 아름다운 여인.
안녕, 독사.
달빛 아래서 보니까 아름답더라.
난 달빛을 좋아해. <laughs>
내가 안내할게. 따라와.
꼬리가 화려하구나. 어, 어떻게 한 거지?
그냥 마술이지.
이브, 저 나무 보이니?
저건 금지된 나무야.
<laughs> 금지된 나무? <laughs> 그만 좀 웃겨라. <laughs> 저 멋진 나무가 금빛 은빛의 달콤한 열매로 뒤덮여 있는 저 멋진 나무가? <laughs> 아니 대체, 어? 언제부터
정말이야. 하나님께서 아담한테 먹지 말라고 하셨대.
아담이 그랬다고?
어?
정말로 그랬어?
그래.
정말로 아담이 그랬다고? 뭐라고 그랬는데?
선악과를 먹으면 죽을 거라고.
<laughs> 아, 정말 그랬어? 아니 누가 그랬는데?
하나님께서 그러셨대.
<laughs> 아, 아니야. 왜 하나님께서 그러셨겠어? 그건 아담이 열매를 독차지하려고 한 거야.
정말 그럴까?
넌 아름다워. 널 막을 사람은 없어. 봐봐. 자, 냄새를 맡아봐. 아주 죽이지.
그래.
세상에서 가장 좋은 열매야.
아담, 일어나. 서둘러.
아, 어딜 가는데? 왜?
호수로 이브가.
아, 이브! 그 나무에서 내려와! 이브! 그 열매는 먹지 마!
이브!
걱정하지 마. 아무 문제 없으니까.
어서 내려와! 어서!
하느님 말씀을 잘못 들었나 봐. 아, 세상에서 가장 맛있던데. 하느님도 먹고 싶으셨을 거야.
정말 그렇게 생각해?
안 먹으면 후회할걸. 맛이 없으면 뱉어. 내가 뭐랬어. 저기를 봐. 나무가 길게 뻗었어.
아, 더 먹고 싶어. 한 입 더 먹고 싶어.
하나님이 틀렸어. 내가 그랬잖아.
나를 봐. 내가 세상을 지배할 거야. 나도 힘이 생겼어. 아니, 하나님보다 더 강해.
나도 그래. 안 돼. 내가 벌거벗었네. 왜 말 안 해줬어?
나도 벌거벗었잖아. 하나님이야.
어서 숨자.
아담아, 어디 있느냐? 아담아, 어디 있었느냐?
죄송합니다. 벌거벗고 있어서 숨었습니다.
금지된 열매를 먹었느냐?
이브가 괜찮댔어요.
이브를 탓하지 마라. 넌 선택할 수 없었느냐?
하지만 정말인걸요.
조용히 해라. 이브,
독사가 절 꼬셨어요.
거절할 수 있었을 텐데.
제가 이브 때문이랬잖아요.
그럴 필요는 없잖아.
둘 다 조용히 해라. 서로를 탓하는 건 좋지 못하다. 너흰 서로에게 속해 있느니라. 그럼 독사는 어디 있느냐?
좋아, 겨뤄보자고요. 숨어있지 말고 나와요.
넌 저들을 유혹할 자격이 없다.
하하하하, 왜 이러세요? 저들이 먹었으니 나한테 화내지 마세요.
넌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.
전 바빠서 이만. 그럼 봄에 봅시다.
어딜 가느냐, 독사야.
아, 이런.
네게 저주를 내리리라. 저주를 내리리.
그 다음은 우리 차례야.
아담, 너무 무서워.
날 피할 순 없을걸. 꼭 이 복수를 해주고 말 테다. 너희 모두한테!
저리 꺼져, 독사야!
이브, 넌 내게 복종 안 했으니 잉태하는 고통을 주리라. 아담, 넌 종일 일을 해야만 양식을 구할 것이다.
하나님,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
너흰 선택할 수 없다. 남자 아담, 여자 이브. 너흰 에덴 동산을 떠나야 한다.
에덴 동산을?
처음 보는 문인데?
하나님, 저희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을까요?
아담, 난 널 버리지 않을 것이나 넌 전보다 힘들게 일해야 한다.
저건 무슨 나무지?
또 다른 선악과 나무인가요?
이 영생의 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. 잠깐! 내 허락 없이는 안 된다. 그때까지 천사들과 화염검이 이 나무를 지키리라.
우리를 잊지 마! 안녕.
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.
What a place for the human race. A peaceful place to be. To live, to give, to know, and to love. The perfect gift of light from above.
그리하여 아담과 이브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.